시부모님은 준비 다 하셨대? 짐은 제대로 챙기셨는지 모르겠네. 비행기 티켓은 나한테 있고 여권은 잘 챙기셨겠지? 어련히 알아서 잘 하셨을까? 우리 엄마 아빠가 해외여행 처음 가는 것도 아닌데. 안 그래도 아까 낮에 마트 가서 소주랑 김치랑 햇반에 김까지 이것저것 많이 샀다고 하더라. 알아서 잘하실 거니까 걱정 많이 할 필요 없어. 거기 가면 맛있는 거 많은데. 내가 맛집도 엄청 찾아놨단 말이야. 어머님, 아버님 입맛에 안 맞으실까 봐한 식당도 많이 찾아놨어. 그런 거안 가져가도 될것 같은데. 에이, 우리 엄마, 아빠는 김치 없으면 밥못 먹는 거 알잖아. 아무리 거기에 산해진미가 있어도 김치는 꼭 먹어야 하는 사람들이야. 평생 그렇게 사셨는데 어쩌겠어. 그냥 맘대로 하시게 놔둬. 저번에 제주도 갔을 때처럼 문제 일으키거나 그러시진 않으시겠지? 당신이 미리 말씀 좀잘 드려. 제주도 때는 한국이니까 괜찮았지. 외국 나가서 문제 생기면 진짜 골치 아픈 일 생길지도 몰라. 솔직히 그게 별로 큰 일도 아니었잖아. 괜히 그쪽에서 피해보상금 뜯어내려고 억지 부린 거나 마찬가지지. 여보 당신까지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곤란하다. 호텔 방에서 불판 놓고 삼겹살 구워 먹으면 당연히 안 되는 거지. 취사 안 되는 곳이라고 몇번 말씀드렸잖아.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딱딱하게 살아? 다른 것도 아니고 그냥 밥좀 먹고 살자는 건데. 자기들은 고기도 안 먹나? 거기는 직원들이 융통성이 없어도 너무 없어. 와, 여보 진짜 그러지 말자. 융통성은 그럴 때 하는 이야기가 아니야. 아무튼 그때 생각하면 아찔해. 이번에는 외국이니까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된다고 말씀 좀 드려. 우리 식구들 전부 영어도 잘 못하는데 괜히 고생하고 싶지 않거든. 에이, 설마 이번에는 그런 일 없겠지? 알아서 잘하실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나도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아무 일 없이 무사하게 다녀오면 좋겠어. 올해가 저희 부부 결혼 10주년 그리고 동시에 시아버님 7순이세요. 7순 선물로 뭘 해드릴까 하다가 시부모님께서 가족 여행 한번 가자고 하시길래 큰 마음먹고 해외여행을 준비했습니다. 우리 아이까지 다섯 사람의 여행 경비를 준비하느라 작년부터 돈을 열심히 모아두었어요. 시부모님과 같이 가는 여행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몇년 전에 어머님 환갑이라서 두분 모시고 제주도를 갔다 온 적이 있었어요. 펜션이나 조금 저렴한 숙소를 찾을 수도 있었지만 제 입장에서는 편하게 모시고 싶어서 고급 호텔을 예약했는데 그날 밤에 사고가 터졌습니다. 미리 작정을 하시고 온 건지 캠핑용 버너에 불판까지 준비를 다 하고 호텔 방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다가 직원들이 출동했더라고요. 여행 중에 맛있는 걸 사드리지 않은 것도 아닌데 흑돼지를 먹어봐야 한다면서 그 난리를 치고 계셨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취사가 되는 펜션을 잡을 걸 그랬다 싶더라고요. 시부모님이 평소에도 어딜 나가면 규칙을 잘안 지키고 멋대로 하시는 분들인데 여행을 가면 그 버릇이 더 심해지시는 것 같아요. 아마도 돈을 지불하는 만큼 뽕을 뽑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 봐요. 그리고 이번 여행도 역시 초반부터 삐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나 숙소에서 쉬고 있을 테니까 시부모님 모시고 저녁 먹고 와. 왜 당신은 같이 안 가? 외국 나오자마자 한식당 가고 싶겠어? 그리고 아까 서준이한테 물어봤더니 여기 호텔 근처에 햄버거 집 가고 싶다 하더라고. 우리는 우리끼리 저녁 먹을 테니까 당신이 시부모님 모시고 다녀와. 당신이 이해. 예, 평생 그렇게 사셨는데 갑자기 바꾸라고 하는 것도 무리잖아. 여행 왔으면 그 나라 식당에 가서 음식도 먹어보고 하는 거지. 원래 오늘 저녁에 바닷가 근처 해산물 뷔페 가려고 했었단 말이야. 비행기에서 내린 지 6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속이 느글거리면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어. 당신이랑 서준이라도 갔다 와. 괜히 우리 엄마 아빠 때문에 먹고 싶은 거못 먹지 말고. 됐네요 됐어. 그냥 햄버거나 포장해 와서 먹고 쉴래. 내일도 하루 종일 김치 타령하고 힘들다고 하시는 거 아니야? 아까도 오랜만에 받아 보고 너무 기분 좋았는데. 어머님, 아버님이 강릉이랑 별 차이도 없다고 하는 바람에 산통 다 깨졌잖아. 이렇게 툴툴거리실 거면 해외여행은 뭐하러 하자고 했는지 모르겠어. 내일부터는 안 그러실 거야. 오늘은 새벽같이 일어나셨고 비행기 오래 타서 피곤하기도 하실 테니까 얼큰한 게 드시고 싶으셔서 그러셨겠지? 우리 엄마, 아빠가 말은 그렇게 해도 속으로는 엄청 좋아하고 계셔. 패키지 여행 가기 싫다고 하셔서 이번 여행 계획도 전부 내가 다 짜고 돈도 우리가 다 내는데. 진짜 적당히 하셨으면 좋겠어. 오자마자 후회된다니까? 너무 그러지 마. 내일부터는 진짜 안 그러시겠지. 그나저나, 내일 점심에 국밥 먹을 곳 있나? 국밥? 국밥은 왜? 여기까지 와서 국밥이 어디 있어? 아니, 지금 아빠가 소주를 계속 드시는데 내일 해장 꼭 찾으실 것 같아서. 아, 진짜. 꼭 외국 나와서 비싼 소주 드셔야겠대? 이 동네 술도 좋은 거 많잖아. 가격도 훨씬 저렴할 텐데. 우리 아빠는 원래 소주밖에 못 마셔. 여행 가방에 팩으로 된 소주 한 박스는 챙겨 오셨을걸? 내가 못 산다 못 살아. 국밥은 무슨 국밥이야. 컵라면 있으니까 그거 드시라고 해. 아 그러면 되겠다. 알겠어. 적당히 먹고 들어갈게. 아니나 다를까 첫날부터 한식만 찾아대고 어딜 가든 뭘 보여드리든 전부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셨어요. 이럴까봐 애초에 패키지 여행을 오려고 했었는데 어머님께서 다른 사람들이랑 우르르 섞여 다니는 거 싫다고 하시는 바람에 제가 직접 모든 여행 코스를 전부 계획하고 온 여행입니다. 그런데 가는 곳마다 별거 없다고 하질 않나 여기 꼭 가야 하는 거냐고 하시질 않나. 진짜 여행할 맛도 안나고 당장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5박 6일 일정이었는데 문제는 둘째 날 저녁에 일어났죠. 여보 이게 갑자기 무슨 일이야? 갑자기 어머님 방에 무슨 난리가 난 건데. 혹시 저번처럼 또 고기 구워드신 거 아니야? 아, 모르겠어. 나도 영어를 잘못 알아들으니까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 좀 문제가 심각한 것 같아. 여기 책임자도 다 올라왔는데, 직원 중에 한국말 할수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지금 기다리는 중이야. 또 무슨 짓을 하셨길래. 아, 진짜 미치겠네. 일단 여기 직원 왔으니까 내가 이야기 해볼게. 별일 없을 테니까 걱정 말고 쉬고 있어. 바로 연락줘. 아, 진짜 망했다. 어떡하지? 왜? 무슨 일인데? 어젯밤에 엄마랑 아빠가 방에서 찌개 끓여먹고 그랬나봐. 뭐? 또 번호 가져오셨어? 호텔에서 불 피운 거야? 아니, 이번엔 그런 건 아닌데. 여기 커피포트 있잖아? 거기에 김치 넣고 찌개 끓인 것 같더라고. 두 분이 밤에 소주 드시면서 안주하려고 그러셨다는데, 설거지를 안 해놨나 봐. 아, 진짜 왜 그러시는 거야. 차라리 룸 서비스로 뭘 시켜드시지? 비싸니까 그랬겠지. 근데 여기 호텔 측에서 규정위반이라고 오늘 당장 나가달라고 하는데 어쩌지? 뭐? 이 시간에 나가라고? 그럼 어머님, 아버님은 어디 가서 주무셔? 우리까지 다 나가래. 같은 일행이니까 똑같은 사람들이라고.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어떻게 잘좀 이야기해 봐. 안 된대. 작년에도 한국인 관광객이 새벽에 몰래 방에서 음식 해 먹다가 불낼 뻔한 적 있어서 절대로 안 된대. 그냥 무조건 방 빼라고 하는데 아니면 경찰 부를 거래. 와, 진짜. 내가 살다가 이런 일도 겪는구나. 어쩌지? 지금 엄마 아빠는 화가 많이 나셨는데. 직원이랑 싸울 기세야. 직원이 뭘 잘못했다고 뭐라고 그래? 아, 그냥 방 빼야지 어쩌겠어? 시부모님도 그만하시라고 해. 진짜 나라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다. 그럼 지금 나가면 어쩌려고? 일단 택시 불러서 공항으로 가야지. 이 시간에 비행기가 있나 모르겠는데? 공항에서 날밤새고 아침에 비행기 티켓 바꿀 수 있는지 알아봐야겠어. 아직 3일 더 있어야 하잖아. 여행은 어쩌고? 지금 여행이 중요해? 까딱하면 뉴스에 나오게 생겼는데, 내가 다시 시부모님이랑 여행을 다니면 사람이 아니다. 앞으로 어디 가시고 싶다 하면 당신 혼자 모시고 가. 우리 서준이한테는 뭐라고 설명해야 돼, 진짜. 그렇게 저희는 호텔에서 쫓겨났어요. 공항에서 하루 노숙을 하고 다행히도 다음날 비행기 티켓이 있어서 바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집에 오는 내내 시부모님이랑 눈도 안 마주치고 말 한마디도 하지 않았어요. 당신들이 잘못한 걸 전혀 모르시고 사람들이 융통성이 없다는 소리만 하시네요. 다시는 시부모님 모시고 여행 안갈 거고 외식이나 외출조차 안할 거예요. 정말 제가 창피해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겠습니다. 내일 우리 엄마가 다 같이 내려오라는데 다른 약속 잡지 말고 시간 비워놔. 아니 여보! 이번 주말에는 우리 친정 가기로 했잖아. 벌써 3주째 연속으로 시댁만 가고 있는 거 알아? 내가 너네 집에 뭐하러 가냐? 헛소리하지 말고 내려갈 준비나 해. 지금까지 시댁 덕보며 살았으면 우리 엄마 하는 말이나 잘 들어. 내가 너였으면 우리 엄마 업고 다녔다. 업고 다녔어. 그 이야기가 여기서 왜 나오는데? 내가 언제 어머님 아버님한테 고마워하지 않는데? 집 해주시고 우리 이 정도로 먹고 살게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 고맙다고. 근데 당신도 정도껏 해야 할거 아냐. 매주 주말마다 시댁 끌고 가서 집안일 시키는 게 말이나 되니? 내가 너랑 결혼했지. 시댁 집안 청소빨래하는 도움이 아줌마야? 네가 우리 집에 은혜를 갚아봤자 얼마나 갚았다고 그래? 평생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키는 거나 잘하면서 살아. 돈한푼 나올 것도 없는 당신 친정에는 적당히 기본만 하고. 뭐? 너 지금 말다 했어? 그깟 돈이 그렇게 중요해? 우리 엄마 아빠가 당신한테 얼마나 잘해 줬는데. 우리 형욱이 새벽에 아팠을 때 병원까지 업고 뛴 것도 우리 아빠야. 너는 그때 잔뜩 술 처마시고 들어와서 자고 있었잖아. 그게 뭐가 중요해? 너랑 우리 아들 입고 먹고 쓰고 자는 것까지 전부 누구 주머니에서 나오는 돈인데. 양심이 있으면 너가 나한테 그딴 소리 하면 안 되는 거야. 남자가 밖에서 일하다 보면 술좀 마실 수도 있는 거지. 누가 보면 내가 집에서 놀고 먹으면서 돈만 쓰는 사람인 줄 알겠네? 나도 직장 다니면서 돈 벌고 내가 번 돈으로 똑같이 생활비 쓰는 사람이야. 네가 버는 푼돈이라고 해봤자 우리 아이 과자 값밖에 못 벌면서 당신이 버는 그돈 평생 모아봤자 이 집을 살수 있겠어? 제발 좀 정신 차리고 내가 하자는 대로 해. 됐어. 내가 그냥 당신이랑 안 살고 말지. 앞으로 평생 이런 식으로는 못 살아. 이혼이라도 하게. 이혼하면 형욱이는 내가 키울 거야. 당신은 이 집에서 못 만나가. 웃기지 마. 애는 엄마가 키워야지. 당신은 지금까지 형욱이한테 별 관심도 없었으면서. 어디 한번 법대로 해봐. 집도 돈도 개뿔도 없는 당신 손을 들어줄까? 아니면 애 키울 능력 있는 내 손을 들어줄까? 저는 7살 아들을 둔 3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지금은 이혼한 전 남편이 처음부터 저렇진 않았는데 결혼할 때 시댁에서 현금을 지원해줘서 작은 아파트를 한채 구입했어요. 원래는 대출받고 전세에서 시작하려 했는데 시부모 도움이 정말 컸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저희가 살던 집가격이 살 때는 3억 정도 했었는데 집값이 계속 오르더니 6억, 7억을 지나서 10억이란 말이 들려오더라고요. 그때부터 뭔가 남편이 눈이 뒤집어지기 시작하면서 저와 저희 친정에 함부로 대하기 시작했어요. 자기 부모 덕분에 우리가 큰돈 벌고 부자가 되었다면서 매주 저를 시댁에 데려가 온갖 집안 살림을 다 시켜 먹었습니다 결국 이 문제 때문에 싸움이 커지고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남편의 말대로 양육권이 남편에게 넘어가 버렸어요 제가 실질적인 양육을 맡아서 했고 정말 아이를 사랑하는 건 저라고 주장했지만 알량한 아파트 하나 때문에 제가 아닌 남편의 손을 들어주더라고요 그렇게 남편과 이혼하고 아이까지 뺏긴 뒤로 혼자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반년이 지난 어느 날 남편이 저보다 젊은 여자와 재혼을 한다 하더라고요. 야, 너가 짐승이냐? 나랑 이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재혼이야? 딴 여자랑 살림 차릴 거면 우리 형욱이라도 나한테 보내. 내가 미쳤냐? 내 아들은 내가 키울 거야. 그리고 당신이랑 다르게 정말 좋은 여자고 나랑 우리 엄마한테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안 그래도 결혼하고 싶었는데 아이까지 생겨버려서 바로 합치기로 했어. 뭐? 아이를 가졌다고? 결혼하는 것도 모자라서 속도 위반이라고? 그 여자가 아이 낳으면 내 아들 찬밥 취급할 거 아니야? 괜한 고집 부리지 말고 형욱이 당장 나한테 보내. 당신이 그 여자랑 결혼을 해서 애를 낳환살림을 차리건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닌데 형욱이만 나한테 보내라고. 싫은데? 내가 그럴 이유가 전혀 없지. 너가 뭔 걱정을 하는지는 알겠는데 쓸데없는 오지랖 부리지 말고. 당신 앞날이나 신경 써. 너 진짜 벌 받을 거야. 너나 그 여자나 우리 형욱이한테 손끝 하나만 대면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항상 지켜보고 있다는 거 명심해? 아니, 저랑 이혼한 지 얼마나 지났다고 벌써 다른 여자랑 재혼을 하겠다고 난리인 건지. 뱃속에 아이까지 생겼다 하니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요? 실제로 여자가 배가 나오기 전에 식을 올려야 한다면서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 식을 올리고 같이 살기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이혼하면서 그 집에서 나올 때 아이에게 핸드폰을 사줬던 적이 있어요. 남편이 왜 어린애한테 벌써 핸드폰을 사주냐고 화를 냈었지만 저는 이렇게라도 해야 가끔 전화하고 목소리 들을 수 있으니 이것만큼은 꼭 해달라고 부탁했었죠. 어차피 제 이름으로 만든 폰이고 요금도 지금까지 제가 내고 있습니다. 남편이 재혼한 뒤로는 괜히 저랑 연락하다가 아들이 계모에게 미움을 받을까 봐 최대한 참고 있었는데 아들이 먼저 제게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엄마, 나 배고파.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었어. 배고파? 집에 먹을 게 없니? 아빠나 새엄마한테 밥 달라고 하지 그랬어. 집에 아무도 없어. 아침에 아빠랑 아줌마랑 나갔는데 아직 안 들어왔어. 아침도 안 주고 점심도 안준 거야? 지금이 저녁 7시인데. 대체 둘이 뭐라고 돌아다니길래? 맨날 그래서 나 혼자 라면 끓여 먹고 그러는데 오늘은 집에 라면도 없어 나 돈도 없는데 엄마가 지금 집으로 치킨 배달 시켰어 일단 그거 먹으면서 아빠 오기 기다려 그리고 아빠 집에 오면 엄마가 연락하랬다고 전해줘 응 알았어 보고 싶어 엄마 나 엄마랑 살면 안돼 지금은 안돼 일단 아빠랑 새엄마 말잘 듣고 있어. 정말 눈이 뒤집어지더라고요. 대체 두 사람이 뭐하고 돌아다니길래 아이 밥도 안 먹이고 방치를 해놓는 건지. 제가 전 남편 재혼하고 집에 다른 여자가 들어올 때부터 이런 상황을 예상했었어요. 하지만 아직 뱃속에 아이가 태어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이대로 뒀다가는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서 전 남편에게 말해 아들을 제가 데려오기로 했습니다. 나랑 이야기 좀 해. 무슨 이야기? 나너랑 할 이야기 없어. 당신 우리 형욱이한테 밥은 제대로 먹이고 있는 거야? 얼마 전에 그 여자랑 둘이 놀러 다니느라고 애한테 밥도 안 주고 나갔다면서? 재혼한지 얼마나 됐다고 애를 따돌려? 아또 내가 뭘 어쨌다고 그래? 깜빡 잊고 늦게 들어올 수도 있는 거지. 당신이 애를 방치한 증거 나한테 다 있어. 당장 신고할 테니까 너랑 너 마누라랑 둘이 콩밥 먹을 각오해. 티비에 얼굴 대문짝만하게 나오게 해줄 테니까. 잠깐 진정 좀 해봐. 내가 무슨 방치를 했다고 그래? 우리 지금 한참 신혼인 거 알잖아. 알긴 뭘 알아? 나는 내 아들이 세상에서 제일 소중해. 너가 제대로 안 돌볼 거라면 당장 나한테 보내. 알겠어. 일단 진정해 봐. 형욱이 당신한테 보내면 앞으로 나 귀찮게 안할 거야? 내가 내 아들만 찾으면 너 같은 놈이랑 연락할 일이 뭐 있겠어. 그 여자랑 애를 낳고 살던 말던 상관 안 해. 그래 알았어. 내가 아이 양육권 당신한테 줄게. 대신 앞으로 나한테 신경 끄고 내 앞에 나타나지도 마. 그래 형욱이만 보내면 나도 당신한테 볼일 없어. 그렇게 저는 제 아들을 다시 찾을 수 있었고 지금은 친정 부모님 댁 근처에서 아이와 함께 살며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전 남편은 결국 지난 봄에 그 여자와 아이를 낳았고 행복하게 사는 듯 보였어요. 항상 아이와 함께 셋이 찍은 사진이 계속 올라왔고 아마 그 집에 아직 저희 애가 있었다면 완전 찬밥 신세였겠죠. 어차피 이혼했고 이젠 아이 아빠도 못도 아니니까 그냥 잊고 살려 했는데 최근 전 남편에게 이상한 연락을 받았어요. 손이야 나 어쩌면 좋냐 갑자기 뭔 소리야. 우리 이제 서로 연락 안 하기로 했잖아. 애가 100일 지났을 때 우리 엄마가 그러시더라. 너무 나를 안 닮았으니 유전자 검사라도 해보라고. 설마 하는 생각으로 아내 몰래 해봤는데 내 아들이 아니래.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더니 나 이제 어떡하지? 그걸 왜 나한테 물어? 당신 인생이니 당신이 알아서 해야지. 번호 차단할 테니까 괜히 시덥지 않은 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 그 뒤로 정말 번호 차단하고 전혀 소식 듣고 있지 않아요. 이전까지 매일마다 올리던 아이 사진이 싹 지워진 걸 봐서는 아마 이혼하려는 거겠죠. 그러든지 말든지, 이제 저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는 제 아들 뺏기지 않을 거고, 전 남편과 재결합하는 일도 없을 테니까요. 제가 돈을 평생 벌어도 살수 없다던 그 잘난 집에서 혼자 살게 됐으니 참 행복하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